자, 일단은 제곱근의 뜻 들어갑니다. 제곱근의 정의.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자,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될 때 어떤 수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제곱을 없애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요. 이걸 루트라고 읽어. 그리고 얘가 이렇게 들어올 거야. 쌤 왜 이렇게 되나요? 자, 원리를 한번 봅시다. 어떤 수를 제곱해서 9가 되는 수가 세상에 뭐 있을까? 그렇지. 3을 두 번 곱해도 9 나지? 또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해도 9가 될 수 있지. 그지? 3과 마이너스를 앞으로 한 번 했어요. 이렇게 쓰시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9가 되는 수 누구? 3과 마이너스 3을 9의 제곱근이라 그래. 그지? 이렇게 갈 거야. 다시 한번 봅시다. 어떤 수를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가 뭐 있을까? 그렇지. 5와 마이너스 5. 얘를 25의 제곱근이라 그래. 누구를? 얘를 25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약속할 거라고 앞으로? 이렇게 약속할 거야. 25의 제곱근을 구하여라 그러면 x의 제곱 쓰시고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일 거야. 이건 루트 또는 근을 나타내는 기호 근호라고도 그래. 일로 들어갈 거라고. 이때 루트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제곱을 만나면 없어져요. 없어져. 그래서 이렇게 쓸 거야. 이유는 묻지 말고 없애. 루트와 제곱 만나면 어떤다? 싹둑 없어진다. 이 약속대로 한번 다시 가봅시다. 다시 제곱근의 뜻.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음이 아닌 수 a가 될 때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는 거야. 여기는 항상 양수가 나온다. 이 a는 항상 양수가 나온다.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이거 기억하시고 다음 장으로 한번 갑시다. 자, 페이지 7쪽. 다음 네모 안에 알맞는 수를 써 넣어라 이렇게 돼서 보기는 각자 보시고 1번부터 갑니다. 제곱하여 4가 되는 수 누가 있을까요? 2와 마이너스 2다.
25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해서 25 되는 거 뭐 있을까? 그렇지. 5와 마이너스 5이다. 이제 어떤 수를 제곱해서 0.04가 되는 수 누가 있을까? 그렇지. 0.2 마이너스 0.2 이렇게 되겠지. 그다음 제곱하여 누가 되는 거? 9분의 4가 되는 거 뭐 있을까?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지. 자, 하나 더 봅시다. 선생님 가로가 있네. 얘는 누굴까? 가로를 두 번 곱한 거겠지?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해. 그럼 이걸 뭐다? 9다. 결국 가로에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이 제곱근을 구하라 이 말은 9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 말과 같으니까 답은 3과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다. 그치? 자, 6번, 7번, 8번은 각자 하시고 다음 페이지 갑니다. 다시 또 나오네. 자, 다음을 쓰면서 이해하라. 이거 외우셔야 돼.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를 누구라? a의 제곱근이라 한다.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그런데 자, 보기처럼 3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제곱을 없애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와 제곱되면 없어지는데 없앨 수 없단 말이야. 이게 답이라고. 이게 제곱근이다. 오케이. 9쪽 넘어갑니다. 9쪽을 보시면 연습을 선생님과 같이 해야 돼. 다음을 만족하는 x를 구해라. 봅시다. 보기 보셨으면 갑니다. 아유. 자, 5의 제곱근을 구해라. 어떻게 구한다? 제곱을 없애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 다음, 아이고. 자, 25의 제곱근을 구해라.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라. 이렇게 간다. 얘는 5의 제곱이니까 루트와 제곱 없애요. 그래서 뭐다? 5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3번 13의 제곱의 제곱근을 구해라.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라. 맛이 가요. 그래서 이것이 13이 된다. 다시 10쪽 한번 가봅시다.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해라. 자, 보기 살짝 보시고 1번 갑니다. 81의 제곱근을 구합시다. 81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1로 81이 들어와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9의 제곱이 된다. 루트와 제곱 없애. 그래서 9가 된다. 14의 제곱근을 구해라.
제곱을 꼭 쓰셔야 돼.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 이게 답이야. 끝. 세 번째, 3의 제곱의 제곱근을 구하라. 역시 똑같이 연습을 하셔야 돼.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얘 들어와. 싹 또 없애서 이와 같이 한다. 자, 11쪽 갑니다. 자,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 페이지 11쪽입니다. 자, 이번엔 분수의 제곱근을 구해볼게. 일단 먼저 가기 전에 이걸 알고 계셔야 돼. 자, a의 제곱분의 b의 제곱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었지? A의 제곱 얘지, 또 b의 제곱 얘지, 가운데 이렇게 쓴다고. 그지? 따로따로는 합쳐서 쓴다. 이걸 기억하시고 갑시다. 자, 100분의 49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럼 일단은 x의 제곱을 먼저 쓰셔야 된다고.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이때 100은 뭐의 제곱? 10의 제곱. 49는 7의 제곱. 하고 제곱 쓰시고 싹 뚝 없애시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분의 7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 가봅시다. 25분의 9 똑같이 어떻게 한다? X의 제곱 쓰시고 25분의 9 쓰시고 제곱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또 뭐가 돼? 그렇지. 5분의 3의 제곱이 돼요. 싹 뚝 없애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3 이와 같이 가지. 또 봅시다. 0.36의 제곱근을 구해라. 역시 x의 제곱 이퀄 0.36. X 쓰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쓰시고 이거 뭐의 제곱이야? 0.6의 제곱. 싹 뚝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0.6. 하나만 더 봅시다. 5분의 2의 제곱근을 구하라. 역시 뭔다? X의 제곱 이퀄 5분의 2 쓰시고 제곱 없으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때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대로 끝. 자, 페이지 12쪽 갑시다. 자, 앞에서 배운 제곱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는 거야. A의 제곱근. 자, x의 제곱 이퀄 a다. 이때 제곱근 어떻게 썼지? 제곱을 없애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였어요. 이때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따로따로 쓴 거 합쳐서 쓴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걸 따로 써보자고. 플러스 루트 a를 양의 제곱근이라 그래. 마이너스 루트를 음의 제곱근. 누구의? A의. A의 양의 제곱근, A의 음의 제곱근 이렇게 말한 거지. 제곱근이 뭐 나왔어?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인데 따로따로 쓰자는 얘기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이거 뭐라 그런다? 양의 제곱근. 이거 음의 제곱근. 누구의? A의.
그래서 A의 자가 나오면 제곱근은 두 개인 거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A의 제곱근 구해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기억하시고, 그 중에서 루트 A, 즉 플러스 루트 A를 뭐라 그러냐? 제곱근 A, 루트 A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제곱근 A, 루트 A 또는 A의 양의 제곱근 같은 말이라고. 얘와 얘 구별할 수 있어야 돼. A의 제곱근을 말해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그 중에서 플러스 루트 A를 뭐라 그런다? 제곱근 A, 루트 A, 양의 제곱근 이렇게 말한다. 자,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복습 갑시다. 제곱근의 개수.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일까? 두 개. 쌤, 양수 누군가요? 9의 제곱근을 구해보자고. 몇 개 나왔어? 플러스 마이너스 3. 두 개 나왔지? 0의 제곱근 누구? 0. 빵떡 한 개 있어요. 네. 제곱 하나마나 0 나오니까. 세 번째 봅시다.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고등학교 가면 있어. 중학교는 없어. 왜? 제곱해서 뭐가 되는 거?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양수밖에 안 된다고. 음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기억하시고 13쪽 넘어갑니다. 자, 다음을 쓰면서 암기하여라. 완전 제곱수래. 어떤 수가 완전히 포개지는 수를 완전 제곱수, 포개지는 식을 완전 제곱식 그랬지. 이와 같은 애들. 121은 뭐의 제곱? 11의 제곱. 144는 뭐의 제곱? 12의 제곱. 12 두 번 곱해봐. 2는 4. 기억할 수 있겠지? 3, 3은 9. 마지막으로 외우기 쉽단 말이야. 4, 4, 16. 최소한 이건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15 두 번 곱하면 5, 25. 그래서 15의 제곱 225, 17의 제곱 289, 7, 7, 49. 자, 25의 제곱은 잊지 말자 625. 25의 제곱보다 잊지 말자 625. 6.25 전쟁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봅시다. 11의 제곱 121, 12의 제곱 144, 13의 제곱 169, 14의 제곱 196, 15의 제곱 225, 17의 제곱 289, 25의 제곱 잊지 말자 625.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14쪽 넘어갈게요. 자, 앞 페이지에서 외운 것을 가지고 이제 제곱근을 구해보자. 121의 제곱근을 구해라 그러면 역시 뭘 쓴다? X의 제곱 쓰시고 제곱을 없으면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쌤, 121은 뭐의 제곱? 아, 11의 제곱. 싹둑 없애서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11 이렇게 가는 거야. 다시 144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이래 되네. 그럼 x의 제곱 쓰시고, 자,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쌤, 144는 뭐의 제곱? 12의 제곱. 루트와 제곱 싹둑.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12. 자, 이래서 외운 거라고. 됐지? 다시. 자, 15쪽 갑시다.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 0.6의 제곱근을 구하래. 어떻게 해야 되겠지? 그렇지. 제곱 쓰셔야 돼. 0.6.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여라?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6. 제곱 없지? 그게 답이야. 두 번째 봅시다. 0.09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역시 x의 제곱 이퀄 0.09 쓰시고 제곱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쌤 뭐가 들어와요? 그렇지. 0.3의 제곱. 루트와 제곱 싹 똑 해서 0.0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0.3 이렇게 되는 거지. 또 하나 봅시다. 마이너스 4의 제곱. 이 녀석의 제곱근은 얘는 뭐와 같지? 그렇지. 얘는 가로를 두 번 곱하니까 이건 16이야. 결국은 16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제곱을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은 뭐로 들어올 수 있어? 그렇지. 4의 제곱. 자, 싹 뚝 없어지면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아, 마이너스 4의 제곱의 제곱근은 결국은 뭐다? 4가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4 두 개가 나오는구나. 그걸 알 수 있지. 자, 16쪽 갑시다. 자, 아까 한 거 다시 총 복습하는 거야. 다음 값을 구하여라. 4의 제곱근. 의자를 기억하시고 4의 제곱근은 뭐다? 그렇지. 4의 제곱근 x의 제곱이 4니까 제곱을 없애면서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는구나. 제곱근 5 루트 5. 그지? 제곱근 5 루트 5. 5의 양의 제곱근 같은 말이라 그랬지? 9의 양의 제곱근 누굴 말하는 거야? 그렇지. 플러스 3. 음의 제곱근이라 그러면 마이너스 3 됐겠지? 그렇지. 25의 음의 제곱근 누구? 음의 제곱근이야. 25의 제곱근 중에서 음수만 찾으란 얘기지. 그래서 마이너스 5. 만약 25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5라고 썼겠지. 그지? 7의 양의 제곱근이다 말이야. 루트 7. 7의 음의 제곱근 그럼 누구야? 마이너스 루트 7. 제곱근 7. 아, 루트 7 똑같은 얘기라 그랬어. 7의 음의 제곱근 누구다? 마이너스 루트 7. 7의 양의 제곱근 뭐다? 루트 7. 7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 됐지? 자, 17쪽 넘어갑니다. 자, 여기는 함정이 있어요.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는데 문제가 어때? 싸가지 없이 뭘가 붙어있어? 루트가 붙어있어. 뭐야 이거? 루트 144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지? 근데 루트 144는 뭐야? 그렇지. 144 아까 외웠네. 아, 뭐의 제곱? 12의 제곱. 결국은 루트와 제곱 없애니까 12야. 루트 144는 결국 12니까 이 말은 뭐다? 루트 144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 말은 결국은 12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 말과 같은 거지. 그래서 제곱 없애면서 뭘 붙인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 속으면 안 돼. 12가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인 거야. 다시 그 아래 문제 봅시다. 루트 25분의 4의 제곱근을 구하라. 얘는 누굴까요? 그렇지. 얘는 5의 제곱, 2의 제곱. 맛이 가. 5분의 2야 결국은. 얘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 말은 5분의 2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 말과 같은 것이. 제곱 없으면서 뭘 붙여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다. 이게 답인 거야. 됐지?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합시다.